커피를 너무 마셨나봐요.
제주도님 있어요? 제주도님?
수가 없어요.
들어오십시오. 한판 하시죠.
한참
최성근 선수 어...
잠든 난 마치
아이 씨발 진짜. 어, 핵, 핵 없냐? 막내야, 핵, 핵 하나 보내봐 빨리. 핵, 핵. 핵이 필요한데? 여길 이겨보라고? 리타 안 하면은 다행인데? 짤없이 들어갔어. 절대 가입 안 하겠다는 굳은 의지. 잘 알겠습니다. 어, 패스라고? 아이씨. 어, 제가 이기면 가입입니까? 야, 야, 잘 봐. 형이 한 명 스카우트 하는 거 잘 봐. 씨발.
봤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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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형이 했다. 했다. 야, 했다. 축하합니다. <laughs> 아, 가입, 가입을 진짜로 축하드리면서, 어, 제가 매신으로, 아, 테스트 안 보셔도 돼요. 스카웃이니까 상관없어요. 예, 예. 예, 프리 드리프트 시즌이라서 상관없습니다. 예. 아, 저, 제가 뱉은 말은 또 제가 지키기 때문에, 아, 어, 환영합니다. 아, 우리 제주도에도 우리 크로니 하나 생기네. 어떻게 도망갈지 생각하고 있는데? 아이, 그러면 그런 말을 왜 했어, 이씨. 나를 놀려?